아픈 쪽은 어느 쪽이세요? 이쪽이시 괜찮아요?
지금은 안 아파요.
그럼 이렇게 누르면 하나도 안 아파요?
네, 하나도 안 아파요. 네. 그냥 이 발톱 끝에 있잖아요. 얘만 이렇게 아래로 누르면 아파요. 여기요. 예, 네, 네.
여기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솟은 것 때문에.
네, 그게 살짝 아프고 많이도 안 아파요.
여길 누르면 여기가 아픈 거예요? 이쪽이 아픈 거예요?
가운데요.
가운데.
네.
아, 찡하군요.
근데 그렇게 아프지도 않아요.
왜냐면 피부가 튼튼해서. 최근에 깎으신 건 언제예요?
어, 한 달 전.
일단은 발톱을 좀 정리하고 지금 뿌리부터 조금 말려 있거든요. 요 안쪽부터.
네.
그래서 붙이는 교정하고 그 다음에 와이어 교정 들어갈게요.
네.
자, 불편하시면 말씀해 주세요.
네.
괜찮으세요?
네.
근데 약간 솟기는 했는데 요 앞에만 조금 두껍지 전체적으로 많이 두껍진 않아요.
아, 그래요?
네. 발톱이 솟으면 밑에 있는 조판 피부도 솟으니까 이렇게 불룩해 보이는 건데 균발톱으로 노랗게 막 두꺼워진 발톱은 지금 아니거든요.
네. 아,
그래서 너무 많이 갈아내면 발톱이 부러질 수 있어요. 네, 그래서 정리하고 이 발톱이 점점 펴지도록 이제 교정으로 모양을 잡아나가요. 조리하신다고, 요리하신다고.
네.
자, 요리도 맛있게 하기 위해서 밑간을 하잖아요. 밑작업을. <laughs> 저도 잘 펴지도록 이렇게 좀 밑작업을 해놓을게요.
네.
<laughs> 네.
네.
지금 통증 있는 거 있으세요?
아니요, 없어요.
괜찮으세요?
이 모서리 자를 때 좀 아프셨겠어요?
맞아요. <laughs>
불편하죠?
언제요? 아, 자를 때요?
그 발톱 자를 때.
아, 근데 처음에는 그런데 이제 점점 하다 보니까
네. 익숙해져요?
근데 이게 점점 이제 <laughs> 어떻게 파내야 잘 잘리는지 이게 되더라고요.
잘라야. 아, 통증에 익숙하진 않고?
저 근데 통증이 없는지가 좀 돼서.
우와, 이 안에까지 확인하고 자르셨어요?
네.
헉, 뭘로 어떻게, 우와.
그냥 그,
괜찮으세요?
네. 그냥 참을만해.
오, 참을만 해요? 통증에도 익숙해지신 것 같은데? <laughs>
아, 피나고 염증 나고 그랬어가지고 고름 나고 그럴 땐 진짜 <laughs> 눈물 찔끔 나면서.
그렇지. 그거에 비하면 이 정도는,
네.
여기 많이 깊네. 엄청. 아, 여기 사선으로 좀 잘라 놓으셨군요.
맞아요. 거기가 아프다 보니까.
이렇게. 네. 자, 이번에는 이쪽을 좀 볼게요. 괜찮으세요?
네.
괜찮으세요?
어, 거긴 좀 아프네요.
불편하죠? 여기가 더 조금 많이 들어가 있어요.
네, 거기가 좀 더 아픈 것 같아요.
네.
너 봐도 돼. 이렇게 숨어 있어.
남편분이 무서운 걸 잘 못 보시나 보다. 살도 엄청 탱탱해요. 엄지발가락이. 땡겨도 안 땡겨져. <laughs> 땡겨도 안 내려와요. 안 내려와. 평수가 많이 안 넓어지는데요.
제가 원래 살 자체가 땡땡하거든요. <laughs> 다른 데도.
별로 피부가 별로 트러블도 없고, 피부가 굉장히 건강하고 탱탱한 피부예요.
네, 피부가, 네.
이렇게 좀 당겨 놓겠습니다.
그러네요. 별로 안 당겨진 것 같네요.
그죠? <laughs> 아까보다는 밑에 발톱이 좀 잘 올라올 거예요. 자, 지금 느낌 어떠세요? 아까보다?
어떤 게요?
지금도 아프세요?
네.
근데 아까보다 심하세요?
아니요.
괜찮으세요?
네.
네. 아까 끝에 보기가 힘들었잖아요.
네.
요 견인한 다음에 끝에가 이렇게 좀 더 올라와요. 편안하게. 이제 잡히죠. 모서리가 이렇게.
아, 네.
네, 모서리가 잡히고 여기도.
왜 여기는 하나도 안 아파?
여기는?
네.
그리고 이 사선으로 자른 데다가 교정기를 걸지 않고 이 위에다가 걸어야 되거든요. 여기에.
사선으로 자른 데가 아직 안 자란 거죠?
그쵸. 안 자란 거죠. 근데 사선으로 자르면은 발톱 속에서 이렇게 사선으로 자른 이 모서리가 또 아파요. 그래서 거기를 견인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 교정이 이 와이어 교정하기 전에 이 붙이는 교정이 없으면은 이쪽 당겨 올리기가 좀 힘들어요.
아,
그래서 같이 하시는 게 효과적이에요. 여기다 붙여서 당긴들 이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. 여기가 아픈 건데. 그죠?
네.
자, 고객님 지금 찌른 느낌.
없어요.
아, 턱이 여기 있구나. 그러니까 여기서 빠지는군요. 턱이 딱 턱 라인에. 고객님 조금 올릴게요.
네?
지금은 어떠세요?
네, 괜찮아요.
자꾸 이 밑으로 흘러내리네. 잠깐만요. 아, 이 밑으로 자꾸 이렇게 사선으로 잘린 부분 쪽으로 교정기가 자꾸 빠져요.
그럼 더 위로 올려야 돼요?
거기 유착돼 있을 텐데. 잠깐만요. 이쪽 걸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.
더 길렀어야 됐네요.
예, 조금 더 밑으로 자르는 걸 조금 덜 잘라야 돼요. 자, 이 부분은 걸렸어요.
네.
지금 어떠세요? 괜찮으세요?
네, 약간 욱신거리는 거 빼고는.
찌르는 건 없고요.
네.
자, 여기는 이렇게 됐는데 여기가 흐르질 않아야 되는데 고객님 지금 찌른 느낌 없어요?
없어요.
자, 여기 한 번만 확인해 볼게요. 괜찮으세요?
네.
네.
거기는 거의 안 아픈 것 같아요.
거의 안 아파요?
네.
이쪽은 그럼 괜찮으세요?
근데 지금은 괜찮은데 아까 들어갈 때만.
괜찮아. 예. 괜찮으세요?
네.
네. 견인했고요. 여기가 발톱 끝이에요, 이제. 이 부분이, 자, 여기 나왔죠?
아, 아, 네네.
네, 여기 이제 나왔어요. 여기는 뭐 사선으로 잘랐으니까 안 아팠겠고.
그럼 여기는 끝을 제가 자른 거죠?
네, 근데 여기 모서리가 있어요. 모서리 위쪽으로 잘 걸렸어요, 지금.
아,
모서리는, 교정기는 여기, 모서리는 여기.
네. 아,
영상에서 이제 확대할 건데, 요 밑으로 사선으로 잘린 그 윗부분에 잘 걸렸습니다.
그렇게 잘라서 안 아팠나 봐요.
네. 근데 그렇게 자르면 이제 살이 더 차오르니까 잘하면 또 불편한데, 정확하게 어디가 찌르고 있는지 그 위쪽으로 걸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기르면서도 이제 안 아플 거예요.
그러니까. 네.
조금 더 조여 놓을게요.
네.
자, 이 정도. 이 옆에는 자꾸 자르면은 피부가 더 차오르기 때문에 요거, 그리고 균발톱이 많이 아니고, 그래서 옆쪽은 자를 필요가 없고 앞에 들뜬 부분만 좀 불편함 없이 기르도록 여기만 정리하겠습니다.
네. 네. 앞에는 두껍죠?
네, 조금 두꺼운데 막 문제가 심하진 않아요.
아, 자를 때 힘들더라고요.
사이드가 이렇게 옆으로 넓어지면서 가운데가 내려가면 얘도 이렇게 좀 납작해질 거예요.
음.
뭔가 좀 펴진 것 같아요.
펴진 것 같아요?
네, 아까보다.
조금 넓어졌죠?
네.
고객님 집에서 발톱 자르시면 안 돼요.
네.
네. 여기서 더 짧을 건 없고요. 교정이 끝난다 하더라도 나중에 다 펴지더라도 발톱 이 살 길이에서 약간 요 정도만 들어가서 발톱이 없으면 이쪽에서 살 차올라, 이쪽에서 살 차올라 그러면 여기가 쏙 빠지는 거죠.
네. 아, 짧게 자르면 그런 거죠.
그러니까 아픈 거거든요. 그래서 발톱이 다음번에 오시면 한 요 정도 길러올 텐데 그때까지는 부딪히는 거 주의하고 잘라 오시면 안 됩니다.
그래도 많이 펴진 것 같은데.
많이 펴진 것 같아요? 귀여운데요? <laughs> 귀엽습니다.